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칠일 수요일. 부르짖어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경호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두 번째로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를 계획하시는 여호와, 이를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에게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전에 알지 못하던 놀라운 일들과 비밀들을 일러주겠다. 그러나 보아라, 내가 이 성 백성을 치료하여 낫게 해주고 평화와 번영을 누릴 수 있게 해주겠다. 이스라엘과 유다를 옛날처럼 회복시켜 주겠고 다시 세워주겠다. 그들이 나에게 죄를 지었으나 그 죄를 씻어주겠다. 악한 짓을 하고서 내게서 등을 돌렸으나 용서해 주겠다. 그러면 예루살렘은 나로 말미암아 다시 세상에 널리 이름을 떨치게 되겠고 그곳에 사는 백성은 행복해질 것이다. 모든 나라 백성이 예루살렘을 찬양하고 공경할 것이다. 이는 내가 나의 백성에게 베풀 좋은 일들을 그들도 들을 것이기 때문이다. 내가 예루살렘에 가져다 줄 복과 평화를 보고 모든 나라들이 놀라며 떨 것이다. 예레미야는 항상 하나님 말씀을 전했어요. 사람들은 듣기 싫은 말만 하는 예레미야를 붙잡아 경호대의 뜰에 가두었어요. 그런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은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예레미야의 부르짖음에 응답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도 때로는 마치 어딘가에 갇힌 것처럼 답답한 상황을 겪기도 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 부르짖어 간절히 기도해 보아요. 모든 계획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분의 뜻을 알려주실 거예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언제나 저의 편에서 저를 살펴주시고 도우시고 함께 걸어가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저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 수 있도록 저의 눈이 열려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하나님 만나.